하! 입 크게 벌리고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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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네 번. 자, 네 번. 네 번. 눈 크게 뜨고. 눈 크게 뜨고 네 번. 네 번. 어이구, 잘하고 계세요. 그렇죠? 그렇죠? 자, 두 번. 두 번. 두 번. 그렇죠? 잘하고 계세요. 오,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. 자, 정신 차리고 한 번. 두 번. 두 번. 두 번. 오, 야. 아, 아, 사랑, 사랑, 인생을 찾아 임마누엘 교회로 오세요. 안양 하늘 하늘 아래서 박수! 박수! 사랑 찾아, 신앙 찾아, 인생 찾아 안양 하늘 아래 교회 임마누엘 교회로 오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누가 네 했죠? 네 하신 분들은 오늘 남아서 과외를 저랑 한 시간 동안 물론이지만 하실 거예요. 아까 우리가 하! 하 했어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시작! 하! 하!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입이 우리가 먹을 게 있어요. 하루에 한 번씩. 왜 관절약 드시는 분 계시고 심장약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혈압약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 약 드시는 분들 많아요? 그보다 더 중요한 약을 드셔야 되는데 다 같이 오른손을 높이 들고 손가락 하나씩 꼽으면서 저 따라 해주세요. 이해하겠습니다. 이해하겠습니다. 용서하겠습니다. 용서하겠습니다. 배려하겠습니다. 배려하겠습니다. 사랑하겠습니다. 사랑하겠습니다. 건강하겠습니다. 건강하겠습니다. 아, 아, 이렇게 좋은 약을 먹는데 입이 그렇게 작게 벌어지면 안 들어가요. 아! 이게 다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. 아! 이거 매일 드셔야 되는데 이렇게 맛있는 약은 나만 먹으면 안 돼요. 옆 사람도 주세요. 아! 네, 그래서 입이 크게 벌어지셔야 돼요. 소리가 크고 입이 크고 표정이 큰 사람.